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크릿으로 키가 커진 대학생의 경험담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내용은 신이 부리는 요술 왓칭이라는 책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기자로 일하셨던 이 책의 저자분께서 직접 눈으로 확인한 내용을 글로 적은 것인데요. 그 당시 프린스턴 대학교에 다니고 있던 김인수라는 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처음 왔을 때 이 김인수라는 분은 168cm 키에 호리호리한 편이었다고 합니다. 회사 선배가 추천한 인턴으로 로스쿨 지망생이어서 이 책의 저자분은 인턴 수료증을 써줄 테니 공부나 하다 가라 라고 했고, 그렇게 한 달 동안 공부하다 갔던 김인수 씨가 그 다음에 찾아와서 인사를 하겠다고 했다네요. 그런데 찾아온 인수 씨를 보고 저자분은 깜짝 놀랐습니다. 작고 호리호리하던 인수 씨가 갑자기 보기에도 놀랄 정도로 키가 커져 있었던 것인데요. 무슨 키가 그렇게 커진 거냐고 묻자 인수 씨는 고등학교 때도 크지 않던 키가 1년 사이 8cm나 커졌다며 대학교 2학년 때 갑자기 컸다고 대답했습니다. 인수 씨는 이미 23살의 나이였고 20살만 넘으면 척추마디의 성장판이 닫혀버려 더 이상 키가 크지 않는다는 게 의학계의 정설로 저자는 참 희한한 일도 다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인수 씨는 중학교 다닐 때까지만 해도 늘 맨 앞줄이었고 대학교 3학년이 될 때까지도 작은 축에 속했지만 평균 키 이상을 갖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한 것이냐 묻자 인수 씨는 제 기도는 꼭 이뤄진다고 믿었을 뿐이에요. 하느님은 저를 사랑하시니까요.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런 말은 딴 데서도 많이 들어봤다며 구체적인 방법을 묻자 인수 씨는 매일 밤 자기 전 누워서 제 척추 마디마디가 조금씩 늘어나는 이미지를 그렸어요. 그걸 보고 기뻐하시는 부모님과 동생도 이미지에 함께 그렸죠. 라고 말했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관찰자 효과라는 것으로 이 현상에 대해 설명합니다. 인수 씨 역시 이 방법으로 기도하게 된 계기가 프린스턴 대학교의 유명한 양자물리학 교수님들의 강의를 듣고서라고 대답했다네요. 여기서 이 저자분이 주장하는 관찰자 효과라는 것은 시크릿, 말 그대로 믿는 것을 보게 된다. 우리는 기대한 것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여기서 한 가지 더 보여드리고 싶은 장면은 화성인 바이러스라는 프로그램을 보면 최면을 활용하는 여자분이 나와요. 나와서 거기 있는 MC분들에게 손가락이 몇 분간의 암시만으로 길어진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이경규 씨의 캐릭터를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굉장히 보수적인 40, 50대 남성이기 때문에 그 여성의 말에 굉장히 말도 안 된다는 반응을 보입니다.
하지만 몇 분간의 암시로 정말로 손가락이 길어진 것을 확인하고는 깜짝 놀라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체 역시 우리가 기대한 대로, 우리가 바라는 대로 바꿀 수 있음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라는 생각이 듭니다. 관찰자 효과라는 것도 양자물리학적으로 설명하는 것도 검색해보면 알 수 있지만 물론 전 세계적으로 시크릿을 설명하는 분들 중에서도 과학적으로 접근하는 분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시크릿의 원리에 과학적인 설명으로 완전히 풀어줘야 믿을 수 있겠다 라고 접근하게 되면 사이비 과학이라느니 유사 과학이라느니 하는 비판들에 부딪히게 됩니다. 나는 과학적으로 완전히 설명이 돼야 믿을래 라고 한다면 아마 본인이 시크릿으로 이룰 수 있는 소망의 폭이 크게 줄어들게 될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접근하길 원하냐면 우리는 수영을 할 때 이렇게 움직이면 물에 뜨게 되는구나 하며 수영을 배우지 수영을 해서 물에 뜰 수 있는 과학적 원리를 다 알아야 수영을 할 수 있게 되진 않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보니까 되네. 어떻게 이런 게 가능할까? 궁금하다면 과학적 원리를 파볼 수 있겠지만 과학적 원리를 다 알아야 시크릿을 믿을래 라고 한다면 아마 그런 마음으로는 시크릿으로 소망을 이루기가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자기계발 서적들을 보면 아시겠지만 시크릿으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일들을 그런 식으로 접근하다 보면 기적이나 우연이라는 식 말고는 다른 방법으로 전혀 설명할 수가 없으니까요. 전 과학자가 아니라 제가 경험한 것들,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고 그것을 이루느냐 마느냐 하는 것은 본인의 문제입니다. 열린 마음으로 이 방법을 받아들일 수 있다면 그만큼 이룰 수 있는 소망의 폭이 넓어지겠죠? 원하는 모든 소원 이루시길 바랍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